활용도 높은 패딩 소개할게요. 김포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구매했는데요. 남성 패딩인데 마음에 쏙 드는 거죠. 요즘 남자 여자 옷 구별 없이 입기도 하니까 바로 구매. 패딩으로도 입을 수 있고 팔 부분을 떼서 조끼로 입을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버버리 록웰 후드 패딩 백삼십사만 사천 원. 직원말로는 인기가 많아서 reorder된 상품이라고 합니다. 버버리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아주 비슷한 상품이 있더라고요. 정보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소매 시보리도 짱짱하고 안주머니, 옆주머니, 지퍼도 튼튼하니 good! 이제 양쪽 팔 부분 떼어내고 조끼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각 팔 부분에 지퍼가 있어요. 쓱쓱 지퍼를 내리고 변신 로봇처럼 팔뚝 부분 안녕! 패딩 무대는 입어보면 엄청 가벼워서 놀랄 거예요. 겨울옷 무거우면 몸이 피곤하더라고요. 조끼로 입어봤습니다. 한 바퀴 휘리릭 돌아볼게요. 떼어낸 팔뚝 패딩 두둥! 버버리 패딩 구매 시 직원이 컨디션 체크를 해줬는데요. reorder된 상품이라 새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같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리뷰하는 이유는 저 혼자 포장 뜯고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도 있지만 상세한 리뷰 보고 참고하고 도움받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단추에도 스티커가 하나하나 붙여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떼어내고 입으려고 아직 안 뗐다는 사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으로 일곱. 끝! 스티커를 떼고 나니까 버버리 마크가 선명하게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한 바퀴 휘리릭 돌려보고 같이 공식 홈페이지에서 비슷한 모델 살펴볼게요. 가볍고 활용도 높은 버버리 남성 패딩 추천드리면서 버버리 패딩 공식 홈페이지에서 같이 살펴봐요. 네이버에 버버리라고 치고 공식 홈페이지로 샤샥 들어갑니다. 그냥 쭉쭉 같이 봐볼게요. 가장 최신의 상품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 제가 산 reorder된 상품과 가장 큰 차이가 제가 산 상품은 팔뚝 부분에 버버리 로고가 있고 팔꿈치 부분에 덧대어져 있는 천이 없습니다. 최신 상품은 팔뚝 부분에 버버리 로고가 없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꿈치 부분에 천으로 한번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가격, 약 백만 원이라는 가격 차이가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비교해보고 버버리 패딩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모델 한번 마지막까지 쭉 촬영했으니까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